2학기 첫 수업입니다. 자, 크게 보면 2학기 공통수학 2는 도형의 방정식, 그리고 집합과 명제, 함수 이렇게 세 개의 대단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마 중간고사가 시험 범위가 조금 많이 넘어가는 학교는 집합 또는 명제까지 들어갈 것 같고요. 시험 범위가 많이 넘어가지 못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도형에서 중간고사를 시험 보게 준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대단원 도형. 자, 도형을 이루는 요소죠. 점, 선, 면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단원인데 일단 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직선, 1차 함수죠. 직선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고 이것들이 평행이동을, 대칭이동을 어떤 방식으로 하게 되는지 이렇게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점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단원입니다. 점에 대해서 빠밤. 자, 점과 점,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도형은요. 어쨌든 그림을 그려야 돼요. 자꾸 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찍어 보려고 하고 직선을 그어보려고 하고 원을 그려보려고 해야 됩니다. 이 그림을 이쁘게 잘 그릴수록 좋은 성과가 나온다. 이렇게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나와 있네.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수직선이 뭐니? X축을 의미하죠. 우리 초등학생 때부터 사용했던 X축이고요. X축을 기준, 자, 원점으로 잡고 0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양수들, 왼쪽에 있으면 음수들이 될 거야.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죠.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었는데 이 수직선 위에 임의의 두 점을 빵빵 찍었어. 예를 들면 마이너스 3과 플러스 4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자. 자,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4까지 이만큼의 거리는 몇입니까? 네, 요 정도는 암산으로 계산이 되죠. 네, 거리는 7이 되겠습니다. 왜 7이야? 자, 아주 중학교 1학년스럽게 접근을 해보면 0부터요. 마이너스 3까지는 3이고요. 플러스 4까지는 4입니다. 그래서 떨어져 있는 거리는 총 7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면 큰 x좌표에서 작은 x좌표를 빼자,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자, 큰 x좌표 4에서 작은 x좌표 마이너스 3을 빼볼게요. 그러면 플러스 7이 나오죠.
선생님, 음수와 음수일 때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일 때 큰 x좌표에서 작은 x좌표를 빼볼게요. 그럼 이게 플러스로 바뀌면서 플러스 2가 되겠죠? 네, 그래서 거리는 2가 나옵니다. 자, 거리라는 것은 절대로 음수가 나올 수 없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네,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우리가 거리를 구할 건데, 이제 조금 고등학생답게 식으로 표현해 보면 수직선상 임의의 두 x1과 x2에 대해서, 자, x1과 x2가 뭐가 더 큰, 뭐가 더 오른쪽에 있는 점인지 모를 땐 x1에서 일단 x2를 빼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 수의 절대값을 우리는 거리라고 나타낼 거야. 절대값을 씌우면 모두 양수로 나타내어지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x2 빼기 x1에서 절대값을 빵 씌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선분 AB의 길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 이번엔 원점과 어떤 점 사이의 거리래. 자, 원점이 0이죠. 0이니까 뭐 빼고 자시고 할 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그 x좌표의 절대값을 씌운 거랑 같습니다. 자, 여기 추가적으로 보면 x2-x1의 절대값과 x1-x2의 절대값은 같다라고 나와 있죠. 네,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이고요. 중요 포인트는 두 좌표의 차이입니다. 뺐습니다. 합 아니에요. 자, 2번. 이번엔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해서, 자, 점 x1, y1 A고요. 점 x2, y2 B라는 두 점 사이의 거리 AB를 구하는 공식을 줬죠. 자, AB의 길이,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x2-x1의 완전제곱 더하기 y2-y1의 완전제곱입니다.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볼 건데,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도 노트에다가 꼭 공식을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려서 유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좌표 평면이 있고요. 임의의 점 A x1, y1, 임의의 점 B x2, y2라고 할 때, 자, 점 A에서 X축과 Y축에 각각 수직인 직선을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두 번째, 점 B에서도 각각 X축과 Y축의 수직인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우리는 점 A와 B를 쭉 이어서 이 문제에서는 이 길이를 원하는 거였어. 그렇지? 두 점 A와 B 사이의 거리, 이 빨간색 길이를 원하는 거였는데, 요렇게 보니까 무슨 <laughs> 직각삼각형 도형의 모양이 나오죠? 직각삼각형을 이용할 겁니다. 자, 직각삼각형을 이용한다는 건 뭘 쓰겠다는 거야? 그렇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겠다는 거지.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이 밑변의 길이는 뭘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점의 좌표 보자. 이 점은요, 요 점 B의 x좌표와 똑같죠? X2, y좌표는 요렇게 둘이 y좌표가 똑같겠지? Y1이 됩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했던 것처럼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는 x2 빼기 x1의 절대값이랑 같아. x2 빼기 x1의 절대값이랑 같습니다. 자, 높이도요. 이 높이는요, y좌표에서 y좌표를 빼는 거랑 같겠죠. y2-y1의 절대값이랑 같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선분 AB 길이의 제곱은, 빗변 길이의 제곱은 밑변 길이 x2-x1 길이의 제곱과 높이 y2-y1 제곱의 합과 같다. 피타고라스 정리 이렇게 되잖아. 그렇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요 성질 또 하나 짚고 갑시다. 어떤 a의 절대값을 다시 완전 제곱하는 건 그냥 a의 제곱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선분 AB 길이의 제곱은 그냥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과 같고요. 우리가 제곱근을 취해서 선분 그냥 AB의 길이를 표현하면 뿔마, 제곱근 취할 때는 뿔마 붙여야 돼요. 양음 두 개 생기니까 뿔마 루트 x2-x1의 완전 제곱 더하기 y2-y1의 완전 제곱입니다. 그런데 길이는 음수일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양수가 되겠지. 이렇게 공식이 유도됐습니다. 자, 공식을 다시 보면 x2 빼기 x1의 완전 제곱 더하기 y2 빼기 y1의 완전 제곱 그리고 크게 루트, 이렇게 공식이 유도가 됩니다. 그런데 점 하나가 원점이야. 자, 원점이라는 건 요 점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의 루트를 왕 씌운 것과 같습니다. 자, 주어진 공식이 외워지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죠.
지금 공식 두 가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선분 길이 구하는 공식과 좌표축, 그러니까 X좌표만 가지고 선분 또는 Y좌표만 가지고 선분의 길이 구하는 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 또는 그냥 빼서 절대값을 씌워, 뭐 이런 의미가 될 거고, 좌표 평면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 나왔습니다. 우리 이 도형 파트에서는 공식이 무지무지 많이 쏟아져요. 그래서 오늘 배운 공식을 오늘 유도를 해보고 오늘 외워야 됩니다. 자, 나랑 이번에 좀 약속을 하자. 자, 도형은요, 첫 번째 꼭 본인이 그려봐야 돼요. 점도 찍어야 되고 좌표 평면에다가 점도 찍고 선도 그려보고 직선도 나타내보고 원도 그려봐야 됩니다. 이건 필수예요. 이 그리지 않고 도형을 이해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식이 나오면 무조건 공식을 유도, 직접 지금 방금 이 공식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유도를 해 봐줬지? 네, 똑같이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념 노트와 풀이노트를 다시 분리시켜야 됩니다. 자, 개념 노트에다가 공식을 유도하고 그날 나온 공식은 그날 꼭 외워줘야 돼요. 왜? 다음엔 다른 공식이 또 나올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번 문제풀이를 해볼게요.